그렇지. 그렇지. 사이드 된다. 아이고 아이고.
일어나!
그렇지. 은호야. 좋아. 와우. 좋아 좋아.
이쪽이고. 왜 진환이 왜?
그렇지. 진영이 열렸다. 됐다. 그렇지. 아유 아유 아유.
밀었잖아. 연우가 저쪽에 있으니까 약간 조금 늘려서.
오케이. 됐다. 그렇지. 아우.
오, 제발.
그렇지. 걸렸다. 걸렸다. 됐다. 와! 진환이 good, 진환이.
아니, 못 찍었어. 이거 돌아가냐고 지금 이게. 아,
가자, 가자.
아, 아, 연우 이렇게 골 넣는 거를 못 찍었어.
응.
각도가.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뭐 그냥 어깨끼리 부딪혔는데.
아예 안 보이고.
<laughs>
그렇지.
오케이.
어.
좋아. 툭 치고.
우와.
아이고, 못 봤어, 못 봤어. 아, 진영이 열렸는데.
좋아, 좋아, 집중.
한 골만 더 넣는 것 같아.
어, 그럼 좀 마음이 놓일 것 같은데. 진영이, 그렇지.
그렇지.
잡아, 진영아. 어, 그렇지, 됐다. 어, 잡아, 잡아, 잡아. 아이고. 어, 파울, 파울 저건 잡아줘야지. 아유. 응.
아, 한 골 삼 대 영이 <laughs> 하면 훨씬 낫겠다, 마음이.
자, 리바운드 준비해. 연우야, 라인 보고 들어가, 라인 보고. 뛰어, 뛰어, 뛰어야 돼, 뛰어야 돼, 같이 뛰어야 돼.
에이, 에이. 왜, 왜 여기 저기 주라니까. 서로 서로 사이미스, 사이미스. 응.
오.
어.
예, good. 오.
오.
어, 어떡해.
밀었는데.
어, 어, 이렇게 안 불었나? 진영아 좋아. 오! 그렇지! 아!
야, 연호야 빨리 들어가!
와우! 오케이! 와우, 재현이 good!
좋아, 좋아. 재현이 go, 재현이 go.
아니, 그 앞에 토끼, 토끼.
연호 잘 차줘. 팔꿈치, 팔꿈치. 아, 애가 턱이 돌아갔어요.
와! 야, 야! 재현아! 슛! 와우!
가운데로 차냐, 씨.
아.
아, 연호가 잘 붙어놨는데.
아, 잘 찼는데.
상대한 두 골 넣을 수 있었는데.
아.
아, 아깝다.
아, 분위기 좋다. 어.
아, 한 골만 더 넣으면 좋겠다.
이거 뭐 줘야지, 이거. 아, 연호가, 이거 뭐 했어, 이거.
오케이. 커트, 천천히. 아이. 오!
어!
오!
아니, 왜, 왜, 왜,
뭐야?
<laughs> 아이고.
왜 저래?
우리는 제가 해도 나왔는데. 아까 미안했나 보다.
네.
구 분.
구 분.
음.
그렇지.
응.
나와. 그렇지.
아이고, 씨.
오케이. 인성구.
나이스 키퍼!
인성구.
뭘, 뭘.
인성구 갑자기 엎드렸어.
팀 많이 나왔다, 팀.
에.
어, 나이스! 원터치 좋았다.
됐다. 그렇지. 톡! 안 걸렸어.
또 가라, 또 가라, 또 가라, 또 가라, 또 가라, 또 가라.
연호. 치고 나와. 치고 나와.
때려봐!
때려!
아이고, 씨.
아우!
한 대 줘! 아니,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재현아 끝까지 가! 살려 살려! 오!
어!
됐다, 됐다, 됐다!
그렇지! 그렇지!
선배! 선배! 아이!
오!
헐! 나이스, 재현이 good!
재현이 good!
아, 연호 잘.
재현이 <laughs> 왜 이래? 너무 잘해.
연호야, 너 킥으로 이제 연호야, 세게 차지 말고 킥으로 띄워줘. 연호가 헤딩할 수 있게 시간을 줘. 하나 만들어 봐.
쟤네 둘이 준비하고 있어.
그렇지! 아우!
좋아, 좋아, 좋아.
아!
아,
좋았다, 좋았다.
아, 하나만 더 더.
연호 머리 보고.
아, 한 골 더 들어갔으면 천안에 가면 질 것 같은데. 어.
그치.
괜찮아, 괜찮아.
돌파해, 돌파! 아이고, 못 나왔네.
나갔대?
왜, 왜, 왜? 오케이, 집중, 집중! 또 해보자!
아, 오늘 재현이 좋다.
이제 우리고.
어, 진영이 왜 저래?
어? 어, 계속 무릎이 안 좋은 것 같아.
음, 또 똑같네.
응.
연호 진영이 가면 너가 cutback 들어가야 돼. 팔, 팔. 연호야, 리바운드 봐야 돼, 리바운드!
자, 한번 가보자! 아이, 그냥 바로, 바로 보지. 오, 좋다. 가운데, 톡! 그렇지! 아!
아, 그걸 저기로 들어가야지.
아, 잘 봤네.
잘 봤다!
아, 진영이 좋아!
오, 삼 대 패스 좋았다. 나이스. 그렇지. 연호야, 들어가야 돼!
비었다, 비었다. 사이드 비었다. 됐다!
응! 어? 어!
아이, 마무리!
아야야야야!
야, 끝까지 해.
아!
손 들지 말고.
아, 좋았는데. 어.
우리 거야?
어. 하나 더 들어가겠다, 분위기가.
음, 아, 하나만 더 넣자.
머리, 머리, 머리.
응. 음.
어떡해. 저 어떻게 뭐 다쳤어? 아, 이 허벅지가 아픈가 봐. 이거는 그 뭐 injury time 이런 거 없지.
그냥 많이 안 주더라고요. 빡빡하게 돌아가니까.
음, 음.
어! 그렇지.
왜, 왜 저래? 누구 파울이야? 누구? 우리 파울, 쟤네 파울이야?
아유,
음.
저 뒤인데, 더 뒤쪽인데. 더 뒤, 더, 더 뒤. 아, 왜?
돌아서, 그렇지.
사이드 계속 가, 계속 가.
코너킥까지 가자. 코너킥까지 갈 수 있어.
선배, 선배.
진영이. 아이고, 오케이, 오케이.
안 되지.
연호야.
안 돼. 아, 어,
아이, 아이, 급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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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급해.
아.
보고 차에 사이드를 줘야지. 아웃.
여기서 두 골은 안 먹겠지.
어.
저거 받아주면 되겠구만.
이거 바로 뭐야.
아, 음, 이, 이 분 정도 남았는데, 아까 조금 인저리 타임을 줄 것 같아서.
음. 화질 되게 좋다.
아니, 근데 이게 지금 사이즈를 확대해서 그렇지 더 좋아. 울트라 사고 싶어, 울트라. 아, 어,
있으면 챙겨가겠다.
음.
맞아.
공간으로 뛰면 되잖아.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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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 그렇지.
왜 뛰?
아웃.
일 분 남았다.
에이, 파울, 파울.
오케이, 던져, 던져.
왜 젠파울이야?
이게 머리 뒤에서 이렇게 나와야 돼. 이렇게 던지는 건 파울이야.
머리, 머리 뒤와 위로로 던져야 돼?
머리 위에서 이렇게. 응.
뒤와 위로?
어.
어. 응.
오케이, good, good.
이십 분 지났어.
음, 이렇게.
응. 어, 한 골 넣어주면 안 돼. 더, 어, 어.
뒤에 있다, 뒤에 있다. 뒤에 있다고.
뭐래, 뭐래 또? 아, 끝났는데.
음, 주겠지. 다음 경기가 있으니까.
어, 일 분 지났는데.
아웃. 됐다.
끝났다.
아,
아.
아, 하나.